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온나 제비 뽑자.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성경 외에도 역사적인 사료들로 남아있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문당하시는 장면을 기록해 놓은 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전 옆 로마 수비대 요새인 안토니오 요새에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 리토르라고 하는 고문기술자에 의해서 예수님께서는 고문당하시고 또 신문당하셨다라고 하는 기록도 있죠. 그 리토르라고 하는 고문기술자가 사용하였던 채찍은 흔히 어, 플라그룸이라고 불리워지는 그런 양의 뼈 조각이 달려있는 그런 또 쇠뭉치가 달려있는 특별한 채찍이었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채찍에 맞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인 사실에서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런 수난, 그 고난은 예수님께서 뺨을 맞으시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고난당하심을 이어서 결국 어떻게 되셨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골고다라고 하는 그곳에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 이것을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보기 전에 십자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죄를 인간의 손에 의해서 다룰 때 인간이 보일 수 있는 가장 잔혹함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런 유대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본디오 빌라도에 이르기까지 이들이 보여주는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인간인 죄인된 삶이 얼마나 잔혹할 수 있고 또 인간이 얼마나 극악무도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대명사 같은 인물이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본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런 빌라도와 같은 대제사장들과 같은 그 잔혹함이나 죄 없으신 예수님께 죄를 씌워서 그렇게 죄인으로 만들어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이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이 모습이 비단 이들의 모습이기만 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빌라도의 모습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그런 대제사장들의 모습이 곧 누구의 모습과 닮았다는 것입니까? 오늘 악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을 닮았고 더불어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도 일면 닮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인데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기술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을 고문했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사람을 재판하는 내용을 기록해 놓은 책이 바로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거기 보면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독일의 나치 장교가 열다섯 가지 정도 되어지는 죄목을 가지고 재판을 받는 장면이 있죠. 당시 많은 사람들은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사람을 떠올릴 때 아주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체를 통해 보도되어진 아이히만의 모습은 너무나 평범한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이웃 같은 모습이었다는 것에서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다라고 하죠. 더불어 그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내가 신 앞에서는 유죄일 망정, 법 앞에서는 나는 죄가 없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다고 하죠. 한나 그란트라고 하는 분이 이 책을 쓸 때 이 아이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이만을 통해서 그가 고발하려고 했던 것은 한 사람의 전범자를 세상 앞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악의 보편성 또 악의 평범성을 드러내어서 누구라도 이와 같은 잔혹한 인물이 될 수 있고 이런 악인의 삶을 누구라도 선택하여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들의 모습, 그 악함의 모습은 오늘 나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인물은 사실 많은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이기 이전에, 유대 지도자들이기 이전에, 로마 병정들이기 이전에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고백해야 합니까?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는 무엇 때문이죠? 죄의 문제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를 청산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셨기에 그 죄의 문제를 청산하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셔야만 했습니다. 말씀에 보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어떻게 기록해 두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결국 누구를 위한 저주받음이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위한, 나를 위한 예수님의 저주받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인하여서 모든 죄를 사할 수 있다면 왜 굳이 나무에 달리시는 십자가형이어야 했겠는가? 그것이 단지 가장 참혹한 인간의 그런 죽음에 이르게 하는 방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극한 죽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선택한 것일까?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앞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도 보여준 것처럼 기록된 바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과 같이 이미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특히 죽음에 처하는 죄의 문제에 대한 그런 사함을 이루기 위한 방편이 나무에 달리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무에 달린 자는 무엇 때문에 그 나무에 달려 죽는다는 것입니까? 죽음에 넘겨질 죄의 문제 때문에 나무에 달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오르신 것도 무엇 때문이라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죽음의 문제에 해당되어지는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셔야만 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에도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결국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나무에 오르셨던 것이고, 그 십자가에 오르심을 통해서 내가 받아야 할 저주를 누가 대신 받으셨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더 이상 죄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담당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남겨놓지 않으셨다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이고 우리 죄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의 대명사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지른 죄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인 그 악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오늘 본문에 잘 묘사되어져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이 입으셨던 그 옷을 나누어 갖는 장면이 있습니다. 로마의 병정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갖죠. 당시에 유대인들이 즐겨 입었던 옷을 흔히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치톤이라고 하는 이 살과 맞닿는 곳에 입는 속옷, 사실 속옷이라고 말하지만 지금 우리가 입는 언더웨어의 의미가 아니라 그렇게 살갗과 맞닿는 곳에 입는 그런 옷을, 한 벌 옷을 속옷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통으로 만든 그런 옷이죠. 그리고 어, 하마티온이라고 하는 그 속옷 위에 입는 겉옷이 있습니다. 외투라고도 하고 성경에는 겉옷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이 두 가지 종류의 옷을 입었는데 이 옷을 평생 입는 사람들이 있을 만큼 당시의 옷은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옷 한 벌 가지고 이렇게 보통 입는 것이 유대인들의 관례였다면 당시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 속옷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옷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재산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죄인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고 난 뒤에 벗겨진 그 겉옷과 속옷을 나누어 갖는 것은 일종의 팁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재산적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무리 극악무도한 죄인들이라고 할지라도 그 죄인들의 죽음 앞에서 무언가를 나눠 먹게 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은 아주 작은 것에도 가치를 부여하여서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조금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하여 이것을 선택적으로 취하는 인간의 욕심에 혹은 소유에 대한 욕망에 대하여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십자가에 달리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을 인간이 십자가에 매달기까지 예수님을 그렇게 법정에 세웠고 예수님을 고통의 자리에 내몰았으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인간이 예수님께서 이루신 복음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영적 가치는 뒤로 한 채로 조금의 그런 속옷을 나누어 갖겠다고 제비 뽑고 있는 모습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잘 반영해주는 모습이라고 봅니다. 제가 만약 그림을 잘 그려서 성화를 그린다면 어떤 장면보다도 저는 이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 이것에 대비되어지는 인간의 지극한 자기 사랑, 이것을 잘 대비하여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청산하시기 위하여서 기꺼이 자신의 생명까지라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간은 자기의 조금의 것을 얻기 위하여서 제비뽑기 하고 있는 이 장면이 오늘 나의 모습과 다르다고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의 잔혹함은 비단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유대인들이 외쳤던 것은 어떤 외침입니까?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원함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왕은 가이사뿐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잔혹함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이와, 이와 같은 연약함과 죄 가운데 설 수 있습니다. 또 그와 같은 욕심의 문제 앞에서 자유롭지 못한 삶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자신의 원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 땅에서 조금 더 안락하고 편안한 자기 만족에 치우친 삶을 살고자 또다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과 같은 삶을 우리는 선택적으로 살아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원죄의 문제에 대하여 다 청산하셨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세상과 맞닿는 가까운 현실의 문제 앞에서 또 다른 죄를 선택함으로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같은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인류를 향해서 예수님이 어떤 외침을 외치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그런 우리들의 삶에 관하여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합니다. 소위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십자가 위에서 일곱 가지 예수님의 외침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우리가 눈여겨볼 본 말씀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향하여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인생들을 향하여 말씀하신 외침은 용서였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여기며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오늘 내가 주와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하는 제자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선택하며 살아야 될 삶의 양식, 삶의 태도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 또한 용서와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새 계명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서로 사랑의 삶을 어디에서 증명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증명하셨습니다. 우리도 아버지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영적인 사랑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실천력 있게 살아야 합니다. 근데 그와 같은 사랑과 용서의 삶은 어디에서 이루어지겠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포기하는 자리, 내가 내 소유를 포기하는 자리, 내가 주장해야 될 나의 기득권을 포기하는 자리, 바로 그 자리에 내가 오를 때 비로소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또 용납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삶을 삽니까? 십자가 아래에 있는 로마의 병정들과 같이 자기애로 똘똘 뭉친 삶을 살아서 조금의 것이라도 나의 이득을 취하는 것이라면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 오늘을 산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와 같은 인생들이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저주를 받아 그 죄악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죄의 목록에 해당되어지는 하나라도 우리 힘으로 담당하도록 남겨놓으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유대인들의 유물이 전시되어 있는 유적지에 가면 그런 유대인들의 과거 삶 속에 소위 양피지로 만들어진 세금 영수증 같은 것들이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세금 영수증에 남겨져 있는 유적의 내용에 보면 뭐라고 써 있을까요? 테텔레스타이라고 써 있습니다. 완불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세금 영수증에 당신은 값을 다 지불했습니다. 더 이상 갚을 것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테텔레스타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똑같은 단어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우리가 의로운 자리에 서기까지 그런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죄 없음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기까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무엇 하셨습니까? 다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앞에 나와서 오늘 복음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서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청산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나에게 주어진 은혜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은혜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를 향한, 인류를 향한 예수님의 구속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은 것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임을 잘 말씀해 놓은 대목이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은 도성에서 가까움으로 많은 유대 사람이 명패를 읽었다. 그것은 어떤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그리스 말로 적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당시 고대 사회에서 주로 통용되었던 언어가 어떤 단어, 어떤 언어일까요? 우리가 영어를 주로 사용하는 것처럼 당시 고대 사회에는 그리스어가 일반적으로 통용되어졌던 보편 언어입니다. 그리고 당시 여러 열강을 지배하고 있었던 나라가 어떤 나라죠? 로마 아닙니까? 로마는 전 세계 혹은 유대인들의 인식 속에 땅끝이라고 불리워질 만큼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는 나라가 로마였습니다. 그러니 히브리 말, 로마 말, 그리스 말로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은 단지 그냥 상징적으로 쓰여져 있을 뿐이지 온 땅의 사람들이 다 알아볼 수 있도록 쓰여진 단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온 땅의 언어로 쓰여진 그 고백에는 어떤 고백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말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의미는 단지 유대인의 왕이기만 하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를 입은 모든 하나님 백성들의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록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수치와 고통스러움을 당하신 예수님의 그런 무너진 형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하여서 무엇을 성취하셨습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청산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어 살게 하셨고 천국에 이르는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이 선포와 이 고백이 오늘 누구의 것 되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나의 고백이 되고 나의 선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큰 소리로 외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하루의 삶 속에 세상을 향하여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하여서 혹은 가난한 이들, 우리의 도움과 돌봄이 필요한 이들을 위하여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선포될 수 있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저 선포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심으로 모든 고통과 고난과 수치와 아픔을 다 담당하시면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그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심의 사건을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으로 만족하신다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통은 피하고 싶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하실만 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잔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마시었고 담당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삶의 태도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 모든 사건들이 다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속옷을 나누어 갖는 것도, 예수님의 시신에 그런 다리가 꺾이지 아니하고 창에 허리가 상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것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목마르다 말씀하신 그 내용도, 모든 내용들이 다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룸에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하루를 살면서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이루는 가치에 매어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원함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가르쳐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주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자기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것이 로마서 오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위대한 믿음의 선언입니다. 예수님의 자기 사랑이 증명된 곳이 십자가라면 오늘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명하기까지, 또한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증명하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약속 있는 말씀을 지켜 준행하고 또 이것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 내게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